아예 정통 트롯으로 가는 것보다는 R&B 나만의 장점을 더 접목시켜서 다른 느낌으로 그렇게 꺾어보자라는 생각을 했다. 그래서 소울 트롯이라는 색깔을 이제 정립을 했다. 이게 확실하게 이제 소울 트롯이라는 걸 커밍아웃 했어요. 난 소울 트롯이다. 나는 소울 트롯입니다. 라고 이렇게 커밍을 아웃 했습니다. 그래서 환희 씨만의 정말 제대로 섞이는 것이 어떤 음악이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대중들이 정말 재밌게 이제 즐겁게 느낄 수 있겠죠.
몰랐던 철부지 어린 시절 그때에 아무것도.
아니 이걸 진짜 할 수 있는 가수가 대한민국에 한 어느 정도 될까요? 진짜 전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훨씬 더 화려한 편곡들과 그리고 그것을 이기는 보컬, 거의 뭐 뮤지컬 버라이어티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그렇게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그 스태미너가 존재를 해야 되고 이 반주를 받쳐줄 만한 그런 보컬리스트가 필요한데 환희 씨니까 그게 가능했던 거죠. 원곡 자체가 약간 전원일기 같은 일일 연속곡의 순이었다면 진짜 그 폭삭속았수다 그 이상의 넷플릭스라든지 천만 드라마 느낌이 들었고, 처음에 이렇게 막 피아노 발라드가